자, 다음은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후입선출법은 실제 물량 흐름과 일치하는 평가 방법이다. 여러분, 후입선출법이 뭡니까? 후입이 뭐예요? 나중에 들어온 게 선출. 먼저 나가나요? 물건을 사면 먼저 산 거를 먼저 파나요? 나중 산 거를 먼저 파나요? 상식적으로 먼저 산 거가 가치가 떨어지니까 빨리 팔아먹어야 되니까. 일반적인 물량의 흐름과 일치하는 거는 바로 선입선출법이 맞습니다. 따라서 얘는 틀린 말이니까 정답이 1번인가 봐요. 자, 확인해 볼게요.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면 기말재고는 최근에 구입한 상품의 원가로 구성된다. 자, 선입선출법을 적용시키면 기말재고는, 자, 여기 1월 1일이잖아요. 여기 12월 31일이잖아요. 그러면 이때 산 게 쭉 흘러갈 텐데 선입선출은 얘가 팔려나간단 말이죠. 그럼 남는 게 뭡니까? 요게 기말재고가 되니까 선입선출법은 최근에 구입한 이 상품이 남게 되니까 맞는 말입니다. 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면 평균법에 비해서 일반적으로 매출원가가 적게 발생한다. 물가가 여러분 상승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물가가 오를 거 아니겠습니까? 선입선출은 요게 팔려나가잖아요. 싼 게. 그 다음에 물가가 오르면 비싼 게 이게 기말재고로 남죠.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따라서 요게 팔린 거죠. 싸게 팔렸죠. 요 싸게 팔린 게 매출원가로 잡히니까 매출원가가 평균보다는 적게 계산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총평균법은 기초재고와 장기에 매입한 상품에 대해서 평균 단위당 원가로 기말 재고를 계산한다. 여러분, 이거를 가정을 평균법으로 해버리면은요, 무조건 1년치를 다 평균 내서 평균 단가를 계산한 다음에 팔린 것도 이 단가, 기말 재고도 이 단가, 그래서 똑같이 평균화 시켜버리기 때문에 이 말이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조금 난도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속성으로 공부하는 분들은 요 기말 재고의 선입선출, 후입선출의 복잡한 계산 내용까지 포함된 것들을 패스해야 되는데, 그림 그려보시고요. 기초, 기말 그림 그려보고 선입선출, 후입선출 한번 표시해보고 이 말을 음미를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원리 바탕으로 풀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